안녕하세요. 고품격 게임 방송 마블 일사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스터 판타스틱을 플레이해 볼 겁니다. 미스터 판타스틱의 패시브는 일반 공격으로 적군 히어로를 명중하면 일반 공격 피해에 면역된다. 그렇게 되어 있죠. 재사용 대기 시간은 십 초이기 때문에 일단 만약에 이제 싸우실 경우에는 이런 것도 잘 파악해서 스킬 쓰고 일반 공격을 넣고 하는 거를 연습을 좀 해주셔야겠죠. <clears throat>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많이 꿀챔입니다. 타 뭐 롤이나 펜타스톰과는 다른 그런 류의 스킬들을 쓰는 편이거든요. 특히나 저희가 잘 아는 원피스의 루피 같은 그런 캐릭터입니다. 탑 콜로서스가 있네요. 우리 헐크가 있고, 음, 적도, 하, 저기 지금 비전이 살아있는데 사실 비전이 좀 많이 세죠, 딜이. 아하, 제가 딜 못 먹었네요. 어시스트나. 이게 한번 가져가겠습니다. 로켓이네. 풀 빼줬죠. 아이언맨에게 옆으로 잠시 밀렸었고, 제가 여기 정글을 조금 먹고 바로 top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어요. 좀 재밌습니다. 그리고 이런 한 스킬 이펙트 역시도 오, 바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쉽게 킬을 먹었죠. 궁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와, 이거 각만 잘 잡으면은 웬만하면 무조건 붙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세도 이렇게 몹 같은 거나 히어로 얘기했으면 <clears throat> 그 이렇게 앞으로 전시, 아, 이렇게 팔을 딱, 팔로 딱 적을 잡아서 이제 넘어가거든요. 아, 뭐라, 뭐라 해야 되나? 아, 갑자기 말이 생겨, <laughs> 말이 왜 이렇게 버벅거리지? 이렇게 있었으면 이런 식으로 봇은 크게 싸움 났죠. 일단 저희 편이 미는 분위기입니다.
와, 저것은 가봐도 될 것 같네요. 요, 어, 아, 나. <laughs> 이런 식으로. 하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겁니다. 좋죠. 재밌습니다. 상당히. 딜이 또 생각보다 엄청 잘 나옵니다. 이 캐릭터가. 즉 부르는 나의 것. 어우, 로켓 왔다. 되겠다. 로켓에게 붙어서 이런 식으로 좁혀주고, 저 딜 세죠. 저 사 킬에 영 데스 영 어시. 로켓이 중후반은 돼야 템이 좀 나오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쉽게 죽여줬습니다. 아, 쿵 끊겼습니다. 와우, 나이스. 이거 쉽게 deny 받을 수 있겠죠. 아, 스램 받을 수 있겠죠. 이야, 이 평타를 조져줘. <laughs> 사 킬에 영 데스 사 어시. 참 쉽죠? 이거 지금 다이아 랭크 게임입니다. 워낙에 재밌는 캐릭터가 좋은 캐릭터지만 제가 이제 여러 캐릭터들을 리뷰를 하다 보니 뭐 잘 한 캐릭터를 많이 못합니다. 물론 제가 잘하는 캐릭터들도 있고 못하는 캐릭터들도 있는데, 못하는 캐릭터들도 연습을 해서 제가 배운 꿀팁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고자 함이니, 혹시나 제가 잘 못하더라도, 잘 실수를 하더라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세요. 쉽게 따죠. 비전이나 아이언맨을 죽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전이네. 아우, 아, 이건 좀 무리했죠. 이스가 참 우리 편한테도 쓸 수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그렇게 피하는 거 보셨죠? 아우, 대포민이야. 일단 게임 터트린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육 킬에 영 데스 사 어시면, 아, 이건 말 다 했죠. 저희 편들 라인도 다 좋습니다. 레드 먹고 미드 한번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싱 top 갔죠. <clears throat> 얘는 스킬 데미지 뿐만 아니고 이런 평타가 정말 셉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아까 전에 제가 패시브 읽어 그 드렸다시피 일반 공격을 하면 포탄 말고는 피해에 잠시 동안 면역이 됩니다. 와, 이건 완전 실수다. 안되겠다. 일단 깡딜로 죽여줍시다. <laughs> 야, 일반 공격으로는 아, 아까워 아까워. 일반 공격으로 피해가 면역이 되다 보니까 자신감 있게 그 싸워봤는데 하하, 조금 아쉽습니다. 저는 지금 칠 킬에 일 데스 사 시, 아직까지 숙련도가 좀 부족합니다. 그리고 사실 적 정글러가 로켓이라서 후반 되면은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초반에 좀 조져줘야 됩니다. 사실 정글러 로켓은 처음 봅니다. 와, 지금 탱커들도 제가 손쉽게 녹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편들도 너무 잘 컸습니다. 게임 좋아요. 저 맵에 보시면 왼쪽 위쪽에 보시면 저렇게 몬스터 주변에 동그랗게 표시가 된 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램프 같은 게 또 있어요. 이런 걸 먹어주면 이런 식으로 효과가 생깁니다. 좋죠? 파란색은 쉴드, 빨간색은 강화 미니언을 보낼 수가 있어요. 와, 나이스. 와, 이건 아니다. 와, 아이언맨 궁을 풀로 다 맞았습니다. 야, 아픈데. 탑을, 탑 라인 정리를 누가 하셔야 되는데. 헐크, 헐크 가죠. 로켓이 크게 놔두면 안 되는데. 아하. 아우, 제가 빨리 해줘, 합류해줘야 됩니다. 잘 큰 제가 합류를 해줘야 돼요. 쫓아가지는 마. 응? 야, 다 뒤로 빼. 사람 숫자가 부족하잖아. 일단 제가 블루를 먹으러 갈게요. 이제 적들이 조금 뭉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한 게임이 될 것 같아요. 상대편들이 쉽게 지금 서렌을 안 치시는 거 보니까 아, 조심해야 됩니다. 한순간 방심이 질 수 있는 상황을 만드니까. 미드 갑시다, 미드 갑시다. 싱이 저를 봤죠. 올라옵니다, 적. 아이고야. 어우, 큰일 날 뻔했어. 야, 이거 아이언맨 궁 나오면 조집니다. 뒤로 빼야 돼요. 로켓 잡으러 갈게요. 어디로 올란가? 일로 올란가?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그냥 라인 정리하겠습니다. 포탑은 무조건 중요합니다. 로켓이 그냥 집을 갔네요. 저는 암살자 캐릭터이기 때문에, 암살자 역할이기 때문에 최대한 죽지 않고 적 딜러진들을 잘라주는 게 이 게임의 핵심 포인트겠죠. 손쉽게 잡아줬습니다. 이스 도주기가 그렇게 빠르지 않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로켓이 잡기가 쉽습니다. 물론 요 콜로서스도 도주기가 없죠. 와, 아파. 저 팔 킬 이 데스 육 어시 탑라인을 조금 밀도록 하겠습니다. 싱이 라인을 잘 보내요. 적비전 암살하러 가겠습니다. 오, 어우, 궁 끊겼습니다. 평타로 조져, 스킬로 조져. 나이스. 죽여줘. 저 구 킬 이 데스 육 어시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분위기 탔어. 어, 우리 편 수류탄까지 먹었었어요. 아, 나 이건 몰랐는데. 블루 먹고, 아, 블루 있네. 안 먹고 그냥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피가 조금 없는데. 와우. 좋았어. 메긴 기오르드. 콜로서스를, 와, 이거 콜로서스 단단하긴 단단하다. 붙어서 괴롭혀줬습니다.
아우 아파. 싱, 싱. 손쉽게 잡아줬죠. 정레드까지 먹어줍시다. 저희 보타워가 밀린 게 좀 아쉬운데. 대포, 아, 요 빨간색 나왔죠. 요게 강화 미니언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bounty를 안전하게 먹어주겠습니다. 저는 지금 십일 킬에 이 데스 육 어시 전장을 휩쓸고 있죠. <clears throat> 제 원딜을 줄게요. 사실 얘는 극초반 외에는 크게 블루가 필요 없습니다. 강화 미니언을 써줄게요. 조금 무리해서라도 딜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비전까지 다 줬죠. 저를 홍보를 해줄게요. <laughs> 유튜브 마블 일사공 많이 봐주세요. 유튜브가 이게 사실 전 별로 기대를 안 했거든요. 근데 조회수가 조금 올라오는 게 보이니까 그래서 좀 재밌습니다. 직장 다니면서, 직장 다니면서 이렇게 게임을 하니까 제가 어, 많이 올릴 수 있을까, 잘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올리, 올라오니까 재밌네요. 음. 한 사람이 꼴픽 트롤을 한다는데 사실 누군지 아시죠? <laughs> 바로 적, 우리는 우리 로킬라쿤입니다. 쉴드를 먹고 또 싸우러 한번 가줄까요? 아. 오, 스루트 나왔습니다. 차라리 스루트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워낙에 템이 잘 나와서 스루트 혼자 잡, 충분히 잡겠습니다. <clears throat> 극한의 강타, 강타가 준비되었죠. 오케이, 이제 게임 끝났습니다.
탑에 풀었고, 아, 아이언맨한테 붙으려고 했는데 일단 최대한 딜을 많이 넣어줬고, 전멸 요런 식으로 후드값 해주면 됩니다. 어, 은근히 체력이 좀 많이 빠지네요. 콜로서스 잡으러 가겠습니다. 아, 괜히 피를 많이 뺐어. 우리 편 살려줬죠? 여러분들 판타스틱포 하십시오. 판타스틱포가 이렇게 갱킹력이 정말 좋습니다. 딜도 잘 나오고, 그리고 피해에도 면역이 되고. 고품격 게임 방송 마블 일사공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